크림도 있고, 오늘은 열 잡아주는 젤, 얘는 그 PCL, 즉각적으로 볼륨을 주는 PCL 성분이 메인 성분인데 워낙에 즉각적으로 볼이 빵빵해져서 별명이 있어요. 볼팡젤이라고 해서 볼이 팡팡해지는 젤, 그래서 볼팡젤이라는 별명이 있고, 이번에 리뉴얼이 됐거든요, 얘가. 그래서 슈퍼템핏 V젤로 이름도 바뀌고 그 성분도 조금씩 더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훨씬 더 좋아진 게 쫀쫀함이 진짜 좋아졌어요. 그래서 얘는 어쨌든 그 볼이 즉각적으로 빵빵해지는 그런 효과 때문에 볼팡젤이라는 별명이 있고요. 지금 계절에 너무 좋은 게 이 젤 안에는 그 특허 성분 5가지가 들어가요. 즉각적으로 열을 낮춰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쿨 성분, 뭐 민트 성분, 이게 화하게 해주는, 인위적으로 뭔가 쿨파스처럼 하한 느낌 때문에 차가워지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시원한 성분에다가 우리 열을 배출해주는, 열을 잡아주는 그 5가지 특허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열을 잡아주는 굉장히 좋은 젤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알림이 안 떴는데 원장님들이 들어오셔서 너무 좋아요. 제가 또 말하기가. 중간중간 질문할 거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제가 설명을 어느 정도 하고 중간중간에 기회 봐서 그 대답을 해드릴 거니까 우리 라이브 방송 자유롭게 하면 재밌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질문 올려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열을 잡아주는 5가지 특허 성분이 들어가요. 요즘 계절 보면은 일단은 여름이니까 피부에 열이 오르죠. 그래서 피부 이렇게 만져보면 저도 지금 밴드에 이렇게 필터 기능이 없어서 지금 맨 얼굴이 그대로 지금 올라간 건데 볼이 살짝 제가 지금 빨갛잖아요. 저는 원래 살짝 볼이 빨갛거든요. 근데 지금 덥다 보니까 더 더워져요. 계절이 덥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 핸드폰 많이 보잖아요. 핸드폰에서 나오는 열도 무시 못해요. 지금도 제가 잠깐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하다 보면은 핸드폰이 엄청 뜨거워요. 핸드폰에서 나오는 열 때문에도 피부가 뜨거워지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스트레스 많이 받죠? 스트레스도 피부에 열을 올리는 주범이에요. 그리고 또 여름이라고 해서 우리가 시술을 안 할 순 없죠. 그래서 MTS도 하고 병원 가서 뭐 토닝도 하고 여러 가지 요즘에는 뭐 열 내주는 무슨 온 뭐 뭐더라 무슨 리프팅도 있고 그 저기 뭐더라 병원 가니까 써마지 같은 거 말고 또 뭐 있던데 아무튼 그런 열을 올리는 시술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을 잡아주는 거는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피부에 열이 올라갔는데 얘를 잡아주지 않고 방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피부에 열이 1도씨가 올라갈 때마다 피지 분비량이 10%씩 늘어난다라고 해요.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면 결국은 우리 피부에 있는 모낭충이나 뭔가 보이지 않는 크고 작은 세균들이 어느 정도는 다 존재하잖아요. 걔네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이 늘어난다? 그러면 피부에 염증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피부에 염증이 늘어나면은 결국은 얘네가 막 얼굴을 망가뜨리는 과정에서 피부는 또 다시 재생을 하려고 발버둥을 치기 때문에 피부에 열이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피부에 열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게끔 악순환이 되는 거잖아요. 피부에 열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가 물 만난 고기처럼 막 활성화가 돼요. 그럼 콜라겐, 우리 어렵게 어렵게 콜라겐 만들려고 열심히 화장품 바르고 열심히 콜라겐 영양제 먹고 기기 관리하고 그렇게 열심히 관리를 했는데 이 콜라겐 분해 효소가 활성화되는 순간 순식간에 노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하는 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그 노화가 되고 피부가 망가지는 거는 아주 순식간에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노화 예방법 중에 하나가 열을 잡아주는 거. 그렇다고 해서 뭐 맨날 냉장고에 숟가락 얼렸다가 이렇게 할 순 없잖아요. 뭐 할 순 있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우리는 영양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오늘 본격적으로 제가 보여드릴 게 에스템핏 V젤이 열노화 방지 젤이에요. 네, 지금 듣고 계신 원장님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질문 올려주세요. 네, 그래서 열노화 방지제, 그래서 제가 지금 피부에 열이 계속 올라가면 네, 뭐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걸 설명을 드렸고, 또 하나가 이 젤의 특징은 정제수가 없어요. 우리 보통 화장품 만들 때 대부분 베이스가 정제수잖아요. 근데 정제수가 정말 눈곱만큼도 안 들어가서요. 아예 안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정제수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그러면 이 베이스가 뭐냐? 갈락토미세스 베이스예요. 보통 화장품은 대부분이 베이스가 정제수, 정제수의 유효 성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건데 정제수가 전혀 들어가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얘는 갈락토미세스 베이스인데 정제수가 없이 갈락토미세스수가 들어가다 보니까 보시면은 치즈처럼 쭉쭉 늘어나요. 엄청나게 쫀득해요. 쫀득쫀득하다 보니까 sticky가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우리 sticky가 된다라는 거는 이렇게 미세하게 근막을 떨어뜨려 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근막을 미세하게 떨어뜨려 주다 보니까 쫙 유착되어 있던 근막 사이로 껴있던 노폐물들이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업센다 크림 라이브 방송 때 설명드렸던 림프절을 자극을 하다 보니까 V라인, 부종도 빨리 잡혀요. 그래서 이렇게 정제수가 없는 갈락토미세스 수 베이스로만 오로지 만들어진 굉장히 쫀득한 젤이다 보니까 sticky가 되고, sticky가 되다 보니까 안색이 굉장히 맑아지고 림프 배농이 되다 보니까 부어있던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V라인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갈락토미세스 베이스잖아요. 이 갈락토미세스가 뭐냐면 그 누룩, 그 효모 아시죠? 그 누룩을 빚는 장인이 뭐 70세, 80세 연세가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오랜 세월 노화가 이제 진행이 됨에도 불구하고 뭐 선크림을 바르시겠어요? 뭘 하시겠어요? 이분들이. 근데 손이 굉장히 하얗더래요. 다른 데는 다 타고 노화가 있는데 손만 엄청나게 하얗더래요. 그래서 누룩 빚는 장인들이 손이 왜 이렇게 하얗지? 했더니 그 효모에 들어있는 미백 성분 때문이더라. 그 중에서도 효모 중에서도 갈락토미세스라는 게 아주 미백 효과가 뛰어나고 미네랄 비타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그 갈락토미세스 수 베이스로 만든 거잖아요. 정제수가 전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젤을 사용하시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고요. 미백 효과가 있고 미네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가득 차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아주 생기 있게 되는 거예요. 미백에 미네랄에 비타민까지 들어가니까. 그래서 열도 낮춰주고 이 쫀득함이 sticky가 되니까 노폐물 배출, 부종도 잡아주고, 그리고 방금 설명드렸던 이 베이스 성분 갈락토미세스 그 성분 자체 때문에 미백 효과, 그리고 미네랄, 그래서 세포가 굉장히 생기 있어지고 에너지를 얻게 된다. 그리고 또 하나가 그냥 오늘의 주인공 이 베이스, 이 PCL 뭐죠? 이 저기 슈퍼템핏 V젤 안에 들어가는 게 PCL이에요. 우리가 원래 PCL 라인이 있잖아요. PCL 슈퍼템핏 앰플 있고 PCL 크림 있고 스피큘도 있고, 얘가 스피큘 PCL V젤이에요. 오늘 좀 말이 꼬이네요. 그래서 주인공이 PCL이에요. PCL이라고 하면은 우리 피부과에 가서 시술하는 그 실로 당기잖아요. 실 리프팅 많이 하시죠? 이 실 리프팅 잘못하면 울퉁불퉁 울퉁불퉁 dimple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게 실이 안에서 잘 녹지 않고 울퉁불퉁 울퉁불퉁 부분 부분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 리프팅 잘못하신 분들 막 피부에 그런 dimple 현상이 생기는데, 실 리프팅 중에서 가장 부작용이 없는 성분이 생분해성 PCL이래요. 폴리카프로락톤이라고 해서 이 PCL 성분은 이 피부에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는 생분해성 성분이에요. 그 PCL이 들어간 젤인 거예요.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볼륨, 그리고 갈락토미세스 정제수가 없기 때문에 이 쫀쫀함 때문에 sticky가 가능하고, sticky가 되다 보니까 림프 배농이 잘 되니까 안색도 맑아지고 부종도 잡아주고, 그리고 열을 잡는 특허 성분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요즘같이 날씨가 더운 계절, 꼭 여름이 아니더라도 핸드폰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피부에 열이 올라가는데 이 열을 잡아주지 않으면 피지 분비량이 늘어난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열을 잡아주는 젤인 거예요. 너무 좋죠. 그리고 이 갈락토미세스 자체가 미백 효과, 그리고 되게 풍부한 미네랄, 그리고 비타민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젤 하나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지금 벌써 얘기 드린 것만 해도 5가지 정도. 피부 온도가 1도씨 올라갈 때마다 피지 분비량이 10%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염증이 더 많이 생기겠죠. 그럼 이 염증이 생기고 재생이 되는 과정에서 이 피부는 또다시 열이 올라가는 그 악순환이 되는 거고, 계속해서 이렇게 열이 올라가면은 그 아까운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가 활성화가 된다. 그러다 보니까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선크림 안 바르고 열 많이 받고 하면은 가을에 딱 거울 봤는데 어느 순간에 폭삭 늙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여름에 햇볕을 많이 봐서. 그리고 여름이 확실히 탄력이 많이 떨어지죠. 그리고 여름이 아니더라도 그 사우나 좋아하시고 뜨거운 물로 세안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뜨거운 욕실에 오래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피부가 더 이렇게 처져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마무리로 샤워를 해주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 주인공 슈퍼템핏 V젤이 열을 잡아주는 젤이에요. 얘는요, 제가 발라볼게요. 이렇게 바르잖아요. 지금 그냥 실온에 방치했던 젤인데 엄청 시원해요. 얘는 고객들 이렇게 발라주면 어머 너무 시원해요 그러시거든요. 이 열을 잡아주는 이 쿨링 성분 5가지 특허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르면 이렇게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잖아요. 정제수가 없잖아요. 얘는 갈락토미세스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쫀득한 거예요. 쫀득하다 보니까 뭐가 돼요? 지금 sticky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자연스럽게 볼이 따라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빵빵해지게 볼에 따라 올라오고, 우리 여기 림프 배농, 제가 지난주에 라이브 방송 저장한 거 보시면 업센다 크림이었거든요. 걔네는 림프 배농이잖아요. 제가 그때 설명드리면서 이 림프는 깃털이 날아앉듯이 아주 가볍게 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원장님들이 하시기 되게 어려운 이유가 원장님들은 압이 세고요. 빨리빨리 하는 테크닉에 익숙하시기 때문에 림프 관리를 보통 되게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그냥 젤을 바르고 요 정도로, 정말 요 정도로 졸릴 정도로 요렇게만 림프절을 터치를 해주셔도 부어있던 분들은 쫙 올라가요. 바로 V라인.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성분이 뭐예요? 얘가 볼팡 젤이라 그랬잖아요. 별명이 PCL 성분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빵빵하게 차오르는 생분해성 볼륨, 우리 그 병원에서 실 리프팅 하는데 들어가는 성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볼륨, 즉각적으로 볼륨을 주고 림프 배농을 해주고 그럼 빵빵하게 차오르면서 V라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원장님들 제가 지금 방해 모드를 안 한 것 같아서 잠시만요. 네, 됐어요. 깜빡하고 방해금지 모드를 안 해서 전화가 들어오는 것 같아서 얼른 지금 제가 바꿨어요. 그래서 보세요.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반복해서 알려드리는 게 되게 좋거든요. 일단 쿨링 성분, 특허 성분이 들어간 슈퍼템핏 V젤은 바르는 즉시 굉장히 시원해요. 냉장고에서 꺼낸 것처럼. 그래서 피부의 열을 낮춰줘요. 지금 피부의 열이 많이 오를 때여서 이 피부 열이 1도씨만 올라가도 피지 분비량이 10% 늘어난다 그랬고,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면 염증들이 더 많이 생기면서 피부가 또 뜨거워져요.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피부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걸 이렇게 방치하다 보면 콜라겐 분해 효소가 활성화되면서 우리 피부가 빨리 늙는다, 늘어진다. 그래서 열 잡아주는 특허 성분, 그리고 베이스가 정제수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젤이에요. 오로지 갈락토미세스 베이스이기 때문에 얘는 되게 쫀쫀해서 이렇게 sticky가 돼요. sticky가 되면 좋은 점이 림프 배농, 여기 부어있는 분들, 그리고 원장님들 힘 빼는 거 못 하시잖아요. 그냥 얘를 믿고 가볍게 가볍게 쳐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부종 있는 분들은 진짜 잘 잡아주고요. 얘로 데콜테 하시면서 겨드랑이랑 쇄골만 같이 겨드랑이랑 쇄골도 해주셔도 돼요. 그럼 요렇게 V라인이 금방 돼요.
그리고 sticky가 되면 좋은 점이 흡착이 되잖아요. 여기 눌러붙어 있던 그 근막들이 찍 붙어 있다 보면 피부가 되게 칙칙해지거든요. 그래서 안색이 되게 맑아지는 효과. 그리고 PCL이 주인공이라 그랬죠? 우리 병원에서 실로 당기는 그 생분해성 PCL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실 만드는 원료 즉각 볼륨이 생겨요. 그래서 볼팡젤이라고 했어요, 제가. 그리고 갈락토미세스 자체가 얘는 그 누룩을 빚는 장인들이 손이 굉장히 유난히 하얗다라고 해서 발견된 성분이라 그랬잖아요. 갈락토미세스에는 그 비타민 그리고 미백 성분, 미네랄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가볍게만 해주셔도 피부가 되게 하얘지면서 생기가 있어져요. 세포 하나하나에 에너지를 넣어주면서. 네, 청아 원장님 들어오셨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열 잡아주죠. 림프 배농 부종 잡아주죠. sticky가 되다 보니까 안색도 맑아지고 PCL 때문에 빵빵해지고 그리고 갈락토미세스 성분 때문에 미백 그리고 피부가 되게 맑아지는 이런 효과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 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성분이 있는 특수 젤이에요. 얘가 100g이거든요. 아, 죄송해요. 150g이에요. 제가 맨날 헷갈려요. 제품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몸을 순환을 시켜주면서 배출을 시켜주고요. 또 차갑게 사용을 하면은 피부의 열을 잡아주는 열 조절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세라믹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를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빼갖고 왔는데 약간 물기가 좀 생겨 있어요. 냉동실에 넣어도 전혀 깨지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린다라고 해서 깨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열 잡아주는 젤이기 때문에 세라믹하고 궁합이 잘 맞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이중갈사잖아요. 그 특허를 저희가 지금 특허 진행 중이잖아요. 이 디자인 이중날사. 그래서 이 이중날도 간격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이 뼈 위를 척추, 무릎, 그 아킬레스 다 뼈를 탈 수 있게끔 그 간격으로 설계를 했다 그랬죠. 딱 긁어주면 이 끝에 머리를 제가 또 뚫어놨어요. 원래 막혀 있었는데 뒤쪽에 림프랑 뼈에 딱 걸려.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마사지 해주시면은 림프 배농, 열 배출, 근육 풀어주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되게 시원해요. 이 이중날사 갈사가 아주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효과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를 지금 제가 냉동실에서 뺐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이중날로 눈 밑도 해주시고 콧날도 해주시고 이렇게 풍선 불듯이 하셔가지고 볼을 계속 굴려주셔도 되세요. 그러면은 지금 열이 계속 빠지는 거예요. 열이 빠지고 있고 지금 PCL 성분은 피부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볼륨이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이중날이 눈썹을 딱 위아래로 걸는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해주시면은 이게 3차 신경 지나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은 우리 얼굴에 여기 제일 지나간 자리, 예, 얼굴의 신경도 좀 활성화가 될 수 있죠. 3차 신경, 우리 여담으로 얼굴에 뇌신경 지나가는 거, 뇌신경 12쌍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에서 뇌신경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갈수록 이중날로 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 갈수록 이번 달이 런칭 행사 마지막이에요. 2개 사시면 하나. 그래서 원장님들이 얘로 데콜테 풀어주시면 고객들이 다 산대요. 그래서 2 플러스 1이니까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고객들한테 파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얘 근육을, 얘는 뼈를 쓸어주고 얘는 근육을 쓸어주거든요. 요렇게 해서 부드럽게 근육. 얘는 조금 뭉툭하면서 시원해요. 이중날은 예리하면서 되게 깊고, 그래서 근육 쓸어주시고, 네, 이 넓은 부위로 쓱쓱 얼굴을 케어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사방으로 쓸 수 있는 이 괄수록이 우리 열을 잡아주는 그 세라믹 괄사기 때문에 이거랑 같이 에스템핏 V젤 열 잡아주는 젤 얘로 같이 케어하시면 너무 좋겠죠. 특히 데콜테 하실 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하는데 이 테라맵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전류 기능 말고 파란색 지금 음파 기능이 있거든요. 얘가 뭐냐면 진동에서 나오는 파동, 바로 음파예요. 음파. 굉장히 고음파라고 해서 초음파 기능이 나오는 건데, 지금 초음파를 제가 켜고 테라맵이 그냥 전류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초음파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젤을 발랐잖아요. 그래서 초음파를 이렇게 갖다 대시면은 이 진동을 이용한 음파거든요. 전류를 이용한 음파가 아닌. 그래서 이게 초음파예요. 우리 보통 전기를 이용한 그 파동을 주파, 고주파, 저주파라고 하고, 얘는 진동을 이용한 파동이에요. 그래서 음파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흔하게 초음파.
이렇게 젤을 바르시고 초음파를 적용을 해주시면은 유효 성분이 이 미세한 회전 음파로 인해서 쑥 빨려 들어가요. 그리고 음파기 때문에 림프 배농도 굉장히 잘 되고, 이중턱, 우리 초음파는 지방을 녹여주면서 즉각적으로 쫙 조여지는 역할을 하잖아요. 이중턱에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밴드 계신 분들 중에 테라맵 갖고 계신 분들 되게 많은데, 테라맵이 전류로만 사용하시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렇게 V젤을 바르시고, 제가 음파 기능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초음파 기능. 그래서 지금 띡띡띡띡 뭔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세하게 있어요. 그러면서 얘가 열을 발생시켜요. 그래서 요렇게 초음파 갖고 계신 분들 초음파로 작동시키시면은 이 젤이 초음파 베이스 젤로 충분하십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초음파가 나 없다 그러시면은 괄사 2 플러스 1이니까 이번 달에 괄사 정도는 그쵸, 부담 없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괄사로 하셔도 되시고 초음파로 하셔도 되시고, 제가 지금 볼팡 젤 에스템핏 V젤 슈퍼템핏 V젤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테라맵의 초음파 기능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오른쪽이 피부가 많이 처져가지고 오른쪽이 안 이뻐요. 그래서 오른쪽이 이렇게 하니까 보세요. 저 방송하기 전사 딱 보시면은 오른쪽이 더 내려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보세요. 웃으니까 광대 라인도 오른쪽이 더 올라가 있고 훨씬 더 올라가 있죠. 보이시나요? 전 참고로 이쪽이 더 원래 내려온 사람이에요. 저 혼자 이렇게 반응을 안 해주시니까 혼자 얼굴 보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이상한데, 어쨌든 원장님들, 서울에 계신 원장님들 목요일에 이 테라맵 세미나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 V젤을 초음파 갖고 계신 분들 초음파 베이스로 사용도 가능하시고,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팩 베이스 가능하시고, 얘로 마사지 가능하시고요. 가장 좋은 게 얼굴하고 데콜테까지 같이. 그래야 우리 여기 쇄골 쪽에 목 쪽에 림프절이 많기 때문에 데콜테 꼭 해보세요. 흡착 이런 식으로 데콜테 하실 때도 sticky를 하시면서 그렇게 하시고, 괄사 냉동실에 얼렸다가 얼굴 해주시고, 이 이중날은 뼈를 타는데 좋다 그랬죠? 그리고 이중날 여기 꼭다리가 우리 여기 림프 그리고 이 토끼 귀는 근육 쓸어주는데 좋고요. 얘로 같이 데콜테까지 하시면 어떻겠어요? 정말로 고객이 그냥 그 자리에서 사간대요. 너무 좋아서.